본격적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모습은 비록 시뮬레이션이긴 한데 잠시 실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전에 몇 번 방송을 하긴 했는데 현대자동차에서 사실 국내 내수 시장 말고 해외, 특히 중국에서 메인 주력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바로 Mufasa 차량이 되겠습니다. 축간의 거리 2680mm, 높이 1685mm, 전체 길이 4475mm, 뭐 그리 크진 않지만 그리 작지도 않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스포티지, 조금 더 큰 사이즈, 비슷한 사이즈 맞습니다. Mufasa는 상당히 고급형 차량 맞습니다. 이 친구를 가지고 다양한 컬러, 다양한 옵션들을 가지고 대거 투입해 놓은 그런 고급 차량이 되겠습니다. Mufasa의 휠과 여러가지 옵션적인 차이점, 그리고 익스테리어적인 차이점들은 국내 내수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지 않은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잠시 후에 이제 실제 모습을 보시기에 앞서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공되는 이거 실제 모습 맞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시면은 중복된 사항도 많습니다. 이거 완전 투싼인데? 뭐 아반떼인데? 이거 완전 산타페인데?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지금 송풍구 쪽 보시면 파란색 나오고 공기, 그리고 공기의 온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공조기의 온도 설정에 따라서 빨간색, 파란색으로 바뀌는 그런 재미적인 요소 또한 포함을 시켰습니다. 핸들과 기타 여러 가지 요소들은 투싼 비슷하고 스타리아 비슷하기도 합니다. 상부에 SOS 비롯해서 블루링크 비롯해 갖고 이런 모든 면모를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이 친구가 2025년도에 다시 현대자동차 내부에서 국내 도입에 대한 본격적인 착수 회의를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방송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활용성 대단합니다. 지금 중국 시장에서 인기 폭발이고 구입을 하려면 대기를 좀 오래 해야 될 정도로 Mufasa가 인기가 많습니다. 그만큼 가성비 좋고 잘 만든 차량을 맞으니까 인기가 폭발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사실 Mufasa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 지금 인스타그램, 뭐 유튜브만 검색해도 많이 나오는 것도 사실인데 대한민국 공도에 다니지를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색하고 많이 못 본 것 뿐입니다. 그러나 이 차량이 이제 국내 도입이 되고 우리 소비자한테 판매를 시작하면은 어찌 보면 제가 봤을 땐 스포티지, 산타페, 소렌토 더 안 팔릴 그런 입장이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왜 현대자동차에서는 지금 이쯤에 이 차량을 국내 내수 시장에 도입해서 판매를 할 계획을 하고 있느냐? 그 이유는 바로 내수 시장의 자동차 판매량이 재작년, 그리고 작년, 그리고 올해 판매량에 비해서 점점 하락세를 겪고 있다는 것이죠. 경기 침체, 내수 시장의 판매량의 부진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지를 경제적인 차량으로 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실제 모습 한번 보시면 이런 모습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약간 젊은 코드예요. 뒤에 모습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현대자동차에서 볼 수 없었던 실루엣과 포지션, 그런 모습을 자아내고 있고 굉장히 돌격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갖고도 있습니다. Mufasa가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젊은 코드가 많이 묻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뭐 젊은 분들만 타는 게 아니고 우리 형님 누님도 많이 타셔야 돼요. 우리 80대, 90대 형님 누님들도 타셔도 잘 어울리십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 차량을 현재 중국 시장에서 많이 선호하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30, 40대 분들이 가장 많으시다고 합니다. 20대는 당연히 많지만 20대는 아무래도 소비적인 측면에서는 좀 위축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차체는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투싼보다 훨씬 크고요. 산타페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실제로 중국에 출장 가서 보기도 했고 다양한 정보를 얻어온 입장으로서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칭찬할 만한 요소가 많은 차량으로 보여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지금 이 모습을 보시면 Mufasa 홍보 영상이 되겠습니다. 독특한 거는 이렇게 라마라는 동물이 털이 부드럽잖아요. 그리고 라마라는 동물 자체가 좀 익살스럽고 젊은 어떤 코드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가격으로 매기면 안 되겠지만 라마라는 동물 자체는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럽고 젊고 생기 있다, 이런 의미에서 Mufasa의 광고 모델로 좀 적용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주행의 조건, 터레인, 지역 모드에 대한 어떤 설정들, 그리고 이런 면모의 뛰어난 주행 성능을 갖고 있는 Mufasa의 모습을 지금 보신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아빠들이 이렇게 시뮬레이션, 자동차 경주 게임을 하다가 실제로도 그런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끼를 가진 자동차라는 걸 의미하고 표현해 줍니다. 그리고 여성분께서 이렇게 화장하시죠. 지금 보시면은 수납 공간인데 이게 자, 여기 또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래서 이런 면모의 하나하나가 중국 시장에서 성공한 케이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판매량 상당히 높고요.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현실적으로도 높은 판매를 올리고 있는 인기 차량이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까 보셨던 색상하고 동일한 쥐색 뭐 그런 컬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행사 차량도 있고요. 국내에 도입이 되면 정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산타페, 소렌토 클래스입니다. 스포티지까지 직격탄을 맞을 건데 사실 그들의 판매량이 내수 부진으로 인해서 높지가 않다는 거죠. 그 깨알 같은 틈새 시장을 노려보고자 이 친구를 적용하고 투입을 시킨다는 거죠. 아마도 내년쯤에 그 회의가 통과돼서 검토해서 적극적으로 판매를 시작하면은 Mufasa 말고 다른 이름으로 그 플랫폼의 이름을 가지고 등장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옵션을 많이 좋아하십니다. 이 친구는 옵션이 보시다시피 훌륭합니다. 지금 보시면 실내 구성 요소도 고급스럽고요. 약간의 로딩이 필요합니다. 홈페이지가 좀 느리더라고요. 좀 이해해 주시고 그 자체도 Mufasa였어요. 그죠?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좀 바꿔본 거고요. 내장재, 시트의 부분적인 색상 좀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지금 서로 다른 건요, 지금 선택에 있어서 이 시뮬레이션 자체가 그런 겁니다. 실제로는 한 가지 톤으로 컨셉을 맞춰서 출시를 하겠죠. 헤드레스트도 국내 요건하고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좋아도 되는 건지 생각이 들 정도로 품질도 우수하다고 합니다. 실제 중국에 계신 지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만족감이 정말 높다고 합니다. 그만큼 현대자동차가 노력을 많이 해서 요즘 자동차 잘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룸미러 frameless고요. 우리나라 들어오게 되면 이제 하이패스 요금 징수 시스템이 통합으로 들어가겠죠. 아마 빌트인 시스템 옵션까지 추가적으로 장착을 하게 되면 많이 비싸지는 것도 사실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놀라운 건요. 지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번 시간에 한번 언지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Mufasa의 현지 기본 제공은, 그러니까 중국 제공은 12만 1,800 위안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화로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 2,303만 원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2,303만 6,034원입니다. 2,300만 원대에 여러분 5인승 대형 나름 준중형이라고 해야겠죠. SUV를 구입할 수 있다는 건 상당한 매력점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반떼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크고 고급스러운 옵션이 대거 들어간 차량, 여러분 스포티지 사시겠습니까? 산타페, 투싼, 아마 소렌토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전 괜찮다고 보여지고, 이 친구가 최고 플래그십 등급도 있습니다. 그 플래그십 등급 같은 경우는 3,172만 원까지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굳이 그 정도까지 안 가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기본적인 등급 2,300만 원대 우리나라 들어오면 아마 내수시장의 가격적인 측면에 조율되어 갖고 어쨌든 이게 후석 테이블도 있습니다. 아마 2천만 원 중후반대로 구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그렇게 형성됐다고 보여지는 거니까 절대 놓칠 수 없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현대 무파사입니다. 무파사는 제 채널에서도 살펴봤던 iX35의 후속 모델인데요. 중국 베이징 현대에서 생산되는 차량으로 작년에 출시되었습니다. Mufasa 로고 옆에는 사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무파사라는 이름이 라이온킹 심바 아버지인 무파사에서 영감을 얻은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의 포지션은 준중형 SUV로 기아 셀토스보다 더 큰 차량입니다. 무파사의 휠베이스가 2680mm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바로 현대 투싼 유럽형의 휠베이스가 바로 2680mm입니다. 투싼 국내형과 북미형은 바로 long wheelbase 모델로 휠베이스가 2755mm죠. 전장이 4475mm이고 전폭은 투싼 TL과 동일한 1850mm입니다. 원래 이 차량의 가격은 중국 돈 12만 1800위안, 우리 돈 약 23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기간 한정으로 할인 판매를 시작해서 가격을 22,000위안 할인한 99,800위안, 우리 돈 약 1860만 원에 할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4월 30일까지인 걸로 보아 연식 변경 모델 나오기 전 할인 판매로 보이는데요.
베이징 현대는 간혹 할인 판매를 계속 해왔던 회사이고 특히 베이징 현대의 판매 대수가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베이징 현대가 한때 중국에서 약 180만 대까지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 작년 베이징 현대의 판매 대수가 약 25만 대까지 떨어진 상황인데요. 이 25만 대 정도의 수치는 중국 비야디가 한 달에 판매되는 차량 대수와 비슷한 수치입니다. 국내에서도 차량이 안 팔리면 할인 판매가 가능하다고 보는데요. 베이징 현대 Mufasa 차량에는 2리터 자연흡기 엔진이 적용되어 최고 출력은 156마력이고 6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중국에서도 투싼을 생산 중인데 이 투싼과 동일하게 iGMP 3세대 플랫폼이 적용된 차량이고요. 이 무파사의 메인 카탈로그 컬러가 바로 현대 N에서 볼 수 있는 옅은 하늘색 차량인데요. 진한 파랑색 차량도 있고요. 빨간색 색상도 있고 그 외로 하얀색과 검정, 그리고 상위 trim에는 무광 컬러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의 전면부를 보시면 이제 cascading 그릴이 사라지고 그릴에 hidden 타입의 LED DRL이 들어가 있고 현대 로고도 2D 로고가 들어간 게 특징이고 뒷면부의 현대 폰트도 2D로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LED 헤드램프는 양쪽 끝에 들어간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전면부의 그릴과 아래쪽의 범퍼가 거의 일체형된 상당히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측면부를 보시면 앞쪽 펜더와 뒤쪽 펜더를 강조했던 이 투싼의 디자인이 이 차량에도 적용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쪽의 DLO 부분은 현재 판매 중인 스포티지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휠은 18인치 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준중형급 차량이지만 이 C포스트에 상당히 큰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차량이 절대 작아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후방에는 hidden 와이퍼가 들어가 있고 타원형의 LED tail lamp가 적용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조 브레이크 등이 차량 roof 스포일러 위쪽에 적용된 게 특징인데 조그맣고 길쭉하게 들어간 게 특징입니다. 차량의 실내를 보시면 시트 구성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조수석과 2열에는 화이트 계열의 색상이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는 블랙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도어 trim의 색상도 살짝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마도 운전석에 사람이 더 많이 타다 보니까 때나 오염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운전석에는 검은색 시트가 들어간 게 상당히 흥미롭고 괜찮은 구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이 차량이 캐스퍼와 동일하게 1열 시트가 앞쪽으로 접을 수가 있어서 2열 승객의 발을 쭉 펴고 차량을 탑승이 가능한데 이 시트 포켓 쪽을 조금 두툼하게 만들어서 발을 편안하게 올릴 수 있도록 제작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각각 12.3인치의 계기판과 중앙 AVN이 들어가 있고 변속기는 column식 기어가 아닌 일반 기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장치는 터치형 버튼이 들어간 게 특징이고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 steering wheel은 D컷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서로 다른 헤드레스트가 들어가 있는데 조수석에 좀 더 편안한 헤드레스트가 들어간 게 흥미롭습니다. 그리고 1열 시트 뒷부분에 태블릿 PC 홀더가 들어가 있고 트렁크 용량은 451리터입니다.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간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220V 전원 공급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산걸이가 들어가 있고 조수석 글러브박스 아래쪽에 또 다른 히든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수납 공간은 여러 포인트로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여성 고객들을 위한 화장품 보관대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문짝에도 히든 타입으로 보관 장소가 있고요. 그 외로 개폐형 컵홀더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로 음료수를 걸 수 있는 후크도 들어가 있는데요. 상당히 괜찮은 구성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차량의 송풍구는 직사각형의 길쭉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고 무선 블루투스 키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 무파사에 들어가 있는 여러 기능들 살펴봤습니다. 물론 오늘 보여드린 품목들이 최저 깡통 트림에는 들어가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